자, 독학 일본어 초급 2 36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은 기본 동사를 이어서 살펴볼게요. 자, 우리가 지난번에 1, 2를 봤는데 그때랑 똑같아요. 우리가 그림만 제가 한국말은 한글은 일부러 넣지 않았어요. 이 뜻을 그래서 기억을 해주세요. 한국말로 약간 바로 바로 직역하시면 안 되시고 이미지를 기억해 주세요. 자, 歩く는 걷다, 걷다. 引く는 두 개의 그림인데 이쪽을 보세요. 引く 물건을 끌다, 무언가를 끌다 이런 뜻이에요. 그럼 이 그림은 무슨 뜻이냐? 자, 이거는 좀 관용적인데 風,風는 바람풍자인 거 혹시 아시나요? 얘 혼자 있어도 風는 맞아요. 똑같은 바람인데 걔는 그냥 바람이고 얘는 감기예요. 감기. 자, 그래서 감기에 걸리다. 風邪をひく 이런 표현 써요. 감기를 끄는 거 아니에요, 皆さん? 그렇죠? 어떻게 끌겠어요? 이거는 관용어기 때문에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고 보통 그냥 끌다 하실 거면 이쪽을 기억하시면 돼요. 무언가를 끌다. 자, 急ぐ, 急ぐ. 막 이 그림만 보고는 막 뛰어가다 이러시던데 자, 이 여자의 땀을 흘리고 있어요. 뭐죠? 서두르다, 서두르다, 急ぐ. 자, 吸う, 吸う는 기본적으로는 이쪽을 보시면 돼요. タバコ,タバコを吸う, 담배를 피우다. 그쵸? 자, 근데 요거는 뭘까요? 이거는 요거를 먼저 인식하시고 요건 그 다음에 血, 血는 피란 뜻이거든요. ドラキュラ, 血を吸う, 吸う는 담배를 피우다 할 때 피우다, 즉 들이마시다, 빨다 이런 뜻이거든요. 그래서 담배를 피우다 생각하시면 되겠지만 피, 血는 그죠? 血는 피는 뭐 들이마실 수 없어요. 그죠? 그건 빨다 같아요. 그래서 吸う는 들이마시다, 빨다 이런 뜻이 됩니다. 자, 使う, 使う는 제가 그림을 넣을 때 정말 고민했어요. 어떤 걸 넣으면 좋을까? 자, 이거는 좀비, 좀비가 スマホを使います. スマホ는 스마트폰이에요. 침판지가 道具を使います. 뭘까요, 皆さん? 사용하다. 사용하다예요, 皆さん. 많이 쓴 표현이에요. 자, 言う, 言う, 말하다예요. 言う인데 제가 비슷한 표현 배운 적이 있어요. 話す, 話す는 핑퐁이 필요한 거예요. 그래서 대화인데 얘는 일방적으로 言う, 말하다, 일방적인 거, 나 말 안 해. 그죠? 이것도 일방적인 거서 이렇게 표현했어요. 皆さん. 言う. 자, 立つ, 立つ. 이건 한자를 아시는 분들은 금방 아시던데 서다예요. 立つ. 그럼 반대편도 있어야 되겠죠? 座る, 앉다, 座る. 일본에서는 강아지들한테 앉아 이 명령어를 お座り, お座り 이런 식으로 표현해요.
오스와리는 오는 그냥 붙는 거고 스와리는 스와리마스에서 스와리까지만 뜯은 거예요. 그래서 걔들한테 앉아 이렇게 명령어를 줄 때 오스와리 이렇게 명령어를 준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죠? 자, 이렇게 자,皆さん 너무 무리하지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인식될 만큼 반복해서 들어보세요. 마타 아시다 데스.